안녕하세요. 혜인선원 원장 비로영우입니다.
이어서 하겠습니다. 다보탑 앞에 현병에 알가의 팔공덕수가 가득 차고, 어, 현병, 그냥 이 조그마한 목이 좁은 음, 꽃병 같은 거예요. 알가의 팔공덕수, 아주 청정한 물이 가득 차고, 묘한, 그 채우고 이 말이죠. 묘한 보배 향로에 무가의 향을 태우며, 보배의 향로에 아주 가치가 높은, 음, 가치를 측정할 수 없을 만큼 높은 좋은 향을 태우며, 많이 보왕 등으로 등촉이 되고, 이제 등불이 된다는 거죠. 보리의 묘한 꽃은 제불과 여러 대중에게 모두 흩어진다. 하늘에 맛있는 음식과 향기가 깨끗하게 향기롭고 도향, 말향, 구슬, 머리 장식, 영락으로 공양하는 운해이며, 영락은 뭐 목걸이죠. 보배 목걸이, 구슬 목걸이 이런 거예요. 운해는 구름바다. 뭐 그만큼 모든 불보살님께 공양을 올린다. 여러 바라밀로 공양하는 보살이며 여래의 진실한 공덕을 노래로 찬탄한다. 자기의 몸이 그 속에서 공헌함을 스스로 보고 그 팔방의 모든 분신물의 한 분 한 분 부처님마다 모든 분신불, 화신, 분신 알죠? 어, 분신으로 놔두신 부처님을 뜻해요. 부처님마다 앞에서 모두 이와 같이 봉헌하고 공양한다. 또 자신이 석가모니 여래 앞에 있다고 생각하고 묘법 연화의 대성에 뛰어난 뜻을 선설하는 것을 듣는다. 이 관을 짓고 나서 곧 이 게송을 염송한다. 나의 공덕의 힘, 여래에 가지하는 힘 및 법계의 힘으로서 널리 공양하고 머문다네. 이 게송을 세 편 혹은 일곱 편을 염송하고 곧 대허공장 보공양진을 염송한다. 옴 가가나 삼바바 바즈라 혹. 이게 이제 허공장 대보살님의 공양진언이에요. 이 게송과 이 진언을 염송함으로써 말미암아 일체 여래 및 대회의 대중은 모두 진실하고 광대한 공양을 얻는다. 허공계에 두루 가득 차게 공양을 올리는 겁니다. 다음으로 삼중의 만다라 모임 대중을 마땅히 관한다. 처음에 중앙의 부처님은 팔대보살 및 사대 성문승과 나란히 하고, 제이 원에는 여러 보살이 무량하고 무수하며, 제삼 원에는 제천팔부 및 사대 위덕보살이다.
태장의 만다라가 이렇게 생겼어요. 각각은 내 모퉁이에서 무량한 분노하는 권속과 나란히 하고 일체의 마구니로 하여금 물러나 흩어지게 하고 침범하지 못하게 한다. 그런 후에 제 발에 전법륜 보살인을 맺는데 두 손은 각각 금강권을 짚고 두 검지와 두 소지는 서로 갈고리를 하면 곧 이룬다. 수인을 단 위에 안치하고 진을 다섯 번 염송한다. 진은 왈, 옴, 바즈라, 짜크라, 훔, 작, 훔, 밤, 혹. 이 수인을 맺고 진을 염송함으로 말미암아서 그 단 중에서 제불보살 및 모든 성중은 수량이 허공과 같고 법계에 두루 미치고 보토불차를 이룬다. 아주 넓고 광활한 부처님 세계를 이루는 거죠. 일체 유정은 아득하게 몸과 마음이 통하여 같은 모습이며 이 뛰어나고 묘한 찰토 속에서 그림자가 나타난다. 곧 다음으로 진여법성 도량 관행에 마땅히 들어가서 이 게송을 염송하고 게송 중에서 진실하고 뛰어난 뜻을 사유하고 내지 마음은 진여 체성과 더불어 상응하는 것이 한계가 된다. 동영상 중에 요가 편이 있어요. 그게 보면 상세하게 설명되어 있는데 내 마음은 진여 체성과 상응하는 것, 그게 뭐냐? 그게 요가예요. 무상 요가. 이 진언행 수행자를 요기라 그래요. 수행자를. 이 수행을 요가라 그러고, 무상 요가, 안유뜨라 요가라 그래요. 정확하게 무상 등정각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 모든 중생은 수행해요. 안유뜨라 요가 딴뜨라예요. 이게 여기에 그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진여 체성과 더불어 상응하는 것이 한계가 된다. 내 마음이 진여, 내 마음, 자아가, 자아 알죠? 자아 만들어진 자아, 만들어진 마음, 이것이 진여 체성과 서로 대경, 상응해야 된다. 서로 맞대야 된다는 거예요. 서로 동등함을 인지하고 서로 끌어안아서 하나가 되는 경지에 이르러야 됩니다. 허공이 도량이 되고 보리는 허공의 모습이며 깨달음은 허공의 모습이다. 또한 무등각이며 무없을무자, 평등하다 할 때 등, 등자, 깨달을 각자거든요. 무등각. 각과 어, 평등한 것이 없다. 진여이기 때문에 여래이네. 자아가 없으면, 자아가 만들어진 이 자아가, 실존하는 자아가 없는 걸 인지하면 그게 보리심이고 그게 참된 여래의 성품을 인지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깨달음과 하나가 돼서 실체가 되는 겁니다. 네, 그것이 여래가 되는 길이다, 이렇게 말씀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봉청일체 여래 병제성중인, 일체 여래와 모든 성중을 봉청하는 수인을 맺으며 두 손은 안으로 교차하여 합하여 주먹이 되고 오른손 검지를 펴서 그 윗마디를 구부려 갈고리와 같으면 곧 이루어진다. 지는 왈 나막사만다 부타남 아흐 사르바 뜨라프라티하타 따타가땅 꾸샤 보디짜라 파리뿌라카 스바하. 이 수인을 맺고 진을 염송함으로 말미암아서 제불보살 및 그 권속은 와서 모이지 않음이 없다. 모든 불보살이 모인다는 거죠. 행자는 취봉산 꼭대기 공중에 머물고 있음을 확실하게 알고 분명하게 보며 곧 오른쪽 알가그릇을 취하고 두 손으로 받들어 지니고 이마를 마주하여 봉헌하고 제불보살 및 모든 성중에 발을 목욕시킨다고 생각한다. 그 알가 그릇은 혹은 금은 숙동 정련된 구리 만호 상거이고 이와 같은 그릇은 다 법에 맞다. 그러니까 보석이나 아주 귀한 것으로 만드는, 예. 인류를 취함에 따라서 가득 채운 물은 모두 깨끗하고 묘하고 향기롭게 깨끗하며 위로 뜰 때 꽃에 약간의 울금을 합하여 붙인다. 처음 봉청할 때 우변의 것을 취하고 봉송할 때 좌변의 것을 사용한다. 봉청은 불러 모실 때, 봉송은 보내드릴 때 그것을 뜻합니다. 곧 이때 공손하고 언중하게 제불에게 구하여 마음속에 소원을 구하며 소원을 빨리 성취되게 된다. 마음속에 소원을 구하면 마음속으로 이제 소원을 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되어 주게 하소서 하면 빨리 성취된다 이 말이죠. 나막사만다 부드람 가가나 사마사막 스바하. 다음으로 헌화좌인을 맺어야 하고 두 손의 좌우 엄지와 소지의 머리를 각각 서로 받쳐주고 나머지 여섯 손가락은 연꽃이 피려고 하는 형세와 같으며 곧 이루어진다. 연화 수인. 수인이 정말 여기는 많이 나와 있어요. 보통 이렇게 이제 꽃, 이게 연꽃이에요. 연꽃을 받칠 때 이렇게, 이렇게 하는 수인인데 연화 수인이라고 합니다. 나막 사만다 부타남 아흐 이 수인을 맺고 진을 염송하여 가지하는 힘으로 말미암아 곧 이 수인에서 무량한 보배 사자자와 연화자 여러가지 모든 자리가 유출된다. 부처와 보살 일체의 성중은 각각 마땅함에 따라서 모두 수상한 자리를 획득한다. 이 다라니와 수인을 함으로 인해서 모든 불보살님들께 자리를 제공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오셔서 앉으시라 하고 소청이죠. 모든 불보살을 불러 모아서 이렇게 다 각각의 자리를 좋은 금강자, 사자자 자리를 드리는 거예요. 다음으로 보통 인을 맺고 두 손은 안으로 서로 교차하여 주먹이 되고 모든 손가락 마디를 조금 일으킨다. 곧 약왕보살의 여러 진을 염송한다. 진을 말 따데아타 안데반 데마네 마마네 찌떼 짜리떼 샤메 샤미따비 샨 때 묵때 묵따따메 사메 아비샤메 사마사메 자에 끄샤예 악샤예 악시니 샨테 샨테샤미 다라니 알루카 바세 프라티 아베 끄샤니 비비루 니비스테 아반트라 니비스테 아탄타 파리슈테 우쿨레 무쿨레 아라네 파라네 슈카크시 아사마사메 붓다 빌로키테 다르마 파리크시테 상카 니르구샤니 바야바야 비쇼다네 만트레 만트라 끄샤테 루테루타 고샬레 악샤 악샤야 바나타야 발로아마냐 나타야 스바하. 용시보살 다라니 왈 따디아타 즈발레 마하 즈발레 오케 무케 아네아타 바디트리 띠에 트리티아 바티 이티네 비티네 찌티네 트리티네 트리타 바티 스바하. 비사문 다라니 왈 따데아타 아테타테 누다테 아나노다니 꾸나디 스바하. 난국천왕 다라니 왈 따데아타 아가니 가니고리 간다리 짠다리 마땅게 비카시 상쿨레 브루샬리 스바하. 다음에 십나찰려 다라니 따데아타 이띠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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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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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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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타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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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바하.
위와 같은 여러 진언을 염송함으로 말미암아 경을 지니는 자에게 큰 가지를 지어주며 여러 나쁜 귀신들은 다 멀리 떠나고 감히 가까이 하지 못하며 모든 제천 선신들이 와서 지켜준다는 뜻이죠. 행주자와 내지 꿈속에도 또한 감히 접촉하여 번거롭게 하지 못하며 꿈에도 수행자를 방해하는 악몽을 꾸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없앤다 이거죠. 모든 때에 다 안락을 얻는다. 마땅히 이 사유를 짓고 이 묘법연화경에 대하여 은근하고 정중한 마음과 만나기 어렵다는 생각을 일으키는 것이다. 다시 이 생각을 지어서 말하기를 나는 무시이래로 시작 없는 시작으로부터 이 말이에요. 육치에 생사하고 윤회하였으며 육도를 떠돌았으며 모두 험하고 전도된 분별로 말미암은 것이며 이와 같은 교황보살 도법을 일찍이 만나지 못한 것이다. 우리 불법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살고 죽고 살고 죽고 하는 육도를 맴돌았다 이 말이죠. 오늘 이제 듣고 보고 수지하고 독송하는 것은 모두 제불보살이 자비로 불쌍히 여겨준 것이며 나로 하여금 이와 같은 묘법 경왕을 만나게 해준 것이다. 이와 같은 깊은 은혜를 장차 어떻게 보답하겠는가. 설령 삼천세계 가득한 뛰어나고 묘한 진보, 아주 귀한 보배죠. 및 음식, 향화, 번개, 비단천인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나라, 도시, 처다 등이 미진수 같고 끝없이 많고 내지 목숨이 또한 다시 이와 같아도 목숨이 그만큼 많다 해도 모두 다 버려서 베풀며 여래 및 이 묘법연화 대성 보법을 공양할 것이다. 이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 묘법연화경에 보시한다는 뜻이 모두 그쪽으로 공양을 올릴 것이다 이 말이죠. 비록 다 급을 경고할지라도 또한 일개의 은혜를 갚을 수 없다. 매우 깊게 참개를 낸다. 이제 참회해야 되겠죠. 이 묘법연화경은 만나기 힘들고 만나더라도 읽고 수지하기 힘들고 읽고 수지하더라도 거기에서 큰 가지력을 얻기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이 묘법연화경 의궤를 통해서 반드시 해야 된다. 뭐 그런 말씀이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